안녕하십니까, 명품 수입하는 남자 밀라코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귀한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루이비통입니다. 아, 루이비통 뭐 매장 존나 매장 엄청 많은데 뭐, 뭐가 귀해 귀해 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지금 보여드릴게요. 대충 요 사이즈만 보, 보고 요 사이즈만 보시면 아, 혹시 저거? 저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토일레트리라고 불리기도 하고 토일렛이라고도 불리우는 루이비통 토일레트리 이십육입니다. 짜잔! 굉장히 귀한 아이예요. 제가 이 클러치를 진짜 제가 루이비통을 좀 자주 가는 편인데도 이 클러치를 실제로 매장에서 본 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저희 여동생도 이거를 매장에서 구매를 하려다가 결국에 그냥 쉽게 포, 바로 포기하고 그냥 resell로 웃돈을 주고 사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이제 구하기가 힘든데 오늘 제가 어렵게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어, 루이비통 토일레트리 이십육 뭐 구매 방법 팁과 오늘 이 상세 설명 한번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품의 품번은 엠 사칠오사이고요. 어, 정식 명칭은 루이비통 토일레트리 이십육이에요. 이게 원래 포세트 토일렛이라고도 했었는데 요새는 그냥 토일레트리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좀 줄여서 토일렛, 그 화장실처럼 toilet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 상품은 루이비통 토일레트리입니다. 포세트 토일렛이라고 원래 불리우다가 지금은 토일레트리라고 불리우기도 하고 toilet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이십육은 사이즈를 뜻하는 거고 지금 이 모델은 이십육 사이즈예요. 그리고 십구 사이즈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에 에피 모양의 뭐 검정색의 루이비통 음각되어 있는 에피가 있기도 하고 뭐 빨간색도 있고 이런데, 아무래도 이 모노그램 캔버스 모델 엠 사칠오사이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자, 원래 이 상품은 제가 이천십구 년에만 해도 오십삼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오십삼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가 오십오만 원, 육십사만 원 이렇게 하다가 올해는 칠십일만 원에 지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긴 했는데 가격이 올라간 만큼 그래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가격이 아무리 올라도 동급 대비 다른 클러치나 파우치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그리고 물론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에서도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그래서 가장 인기가 많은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사이즈 한번 봐볼게요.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폭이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된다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금장 브라스 자켓으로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명품은 소리가 좋아. 어? 들리세요, 여러분?
이 힘있게 들어가는 자크 소리. 자, 이 상품은 made in France 모델입니다. 이 toiletry가 모델마다 조금씩 원산지가 달라요. 어떤 거는 스페인도 있고, 어떤 건 프랑스도 있고, 어떤 건 이탈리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야 씨, 나는 프랑스 했는데 다른 사람은 이탈리아네? 이탈리아가 정품 아니야? 아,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Nope.
보통 원산지가 세 개 정도로 나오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자, 내부를 한번 봐볼까요? 내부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와, 이래도 돼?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 여동생은 여기에다가 이너 포켓이 있더라고요. 여기에다 포켓을 따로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거기에 뭐 이렇게 수납칸이 나눠져 있기도 하고, 뭐 펜 꼽는 데도 있고, 뭐 넣는 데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거 자체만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좀 밋밋하니까 여기에 가방을 씌우는 게 있어요. 비닐팩 같은 걸로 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숄더백으로 <laughs> 이걸 이렇게 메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굳이 루이비통에 숄더백이 더럽게 많이 나오는데 굳이 이거를 메고 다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만큼 이 상품이 핫하기 때문에 어 뭐 다양한 편의용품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상품은 toilet 파우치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코스, 코스메틱 파우치, 화장품 정도를 넣고 뭐 백이나 이런 거에 그냥 보관하는 용도인데, 이게 요새 좀 이거를 들고 다니는 게 트렌드가 돼버려서 사실 루이비통에서도 가장 저가 모델인데 와, toiletry 약간 이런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되게 신기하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비싼 모델일수록 우와 우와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근데 우리 와이프는 좀 곤조 있더라고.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야, 너도 toiletry 하나 사줄까? 라고 해도 아우, 자기는 됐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거에 대한 값어치는 되게 못 느끼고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다고. 끝까지 그런 마음을 되게 유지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끝부분도 여기 이렇게 Made in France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여기를 가, 가죽으로 또 덧대가지고 이게 뭐 홀더같이 끼고 다니는 이런 튜닝 용품도 좀 있더라고요. 하여튼 뭐 별의별 게 엄청 많습니다. 자, 모노그램 캔버스 재질 가죽은 다들 아실 거고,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는 toilet, faucet toilet이라고, faucet toilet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이거 음퍼라의 스티커에. 그리고 여기 섬유 제품 파우치, 캔버스 구십오 퍼센트, 천연가죽 오 퍼센트, 그리고 안감은 폴리우레탄 백 퍼센트라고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칠십일만 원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이 toiletry 구매 방법에 대해서 확실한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닌데, 그나마 제가 아는 짤막한 지식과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리자면, 열두 시부터요 공식 홈페이지에 열두 시부터 세 시간 간격으로 한번 홈페이지를 봐보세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몇 분 나는 건 상관없으니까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뭐 또 밤 열두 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새벽에는 안 하니까 루이비통 공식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사실 루이비통 클라이언트 서비스에 전화를 해봤자 답변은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뭐 매장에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도 않고, 그리고 심지어 매장에 어디 있다라고 혹시라도 알아도 내가 그 매장에 뛰어가는 순간 이미 그 상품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게 백화점 오픈런을 하는 건데, 사실 뭐 시간 여건이 매번 오픈런 할, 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리고 내가 갔, 때 없을 확률이 훨씬 많으니까 너무 리스크가 크니까 오픈런보다는 루이비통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그래서 그 시간 딱 뜬다 그러면은 장바구니 담으셔서 나중에 결제까지 하시면은 며칠 뒤면은 따끈따끈한 박스에 루이비통 여기 이렇게 싹 담아서 이렇게 올 겁니다. 저한테 온 것처럼, 내 품에 온 것처럼 말이야. 그렇게 될 거고, 구매 매장 팁을 좀 잠깐 드리자면 제가 그래도 봤을 때는 음... 갤러리아, 그리고 루이비통 매장, 매종이라고 그 청담에 루이비통 매장이 거기, 그리고 목동, 현대, 아, 요 정도에 가끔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홈페이지나 구매 후기를 보면은 그 정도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인근에 사, 거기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지나가다 툭툭 들어가 보셔가지고 토일레트리 있어요? 하고 한번 물어보시고 있으시면 구매하시고요. 만약에 좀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에서 루이비통 공식 홈페이지 온라인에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좀 루이비통 토일레트리 이십육 사이즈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이 상품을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지퍼 하나에 내부 이렇게 텅 비어있고, 제가 뭐 다른 튜닝 용품이나 그런 게 뭐 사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냥 구매 방법 팁과 그냥 간단하게 리뷰 정도 해드렸는데, 제가 쓰기엔 사실 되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한번 잘 갖고 있다가 뭐 와이프가 달라고 하면 와이프를 주던가, 뭐 필요하다고 그러면 누구한테 선물을 하던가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오늘 영상 찍는 날은 사월인데 아마 이 영상은 오월 정도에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오월은 이제 무슨 달? 가정의 달이죠.
뭐야, 뭐.
가정의 달에 뭐 가족들 그리고 주변 친지들에게 좀 명품 선물하는 거 좀 어떨까요? 자, 그런 선물을 구매할 때 어디다? 밀라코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안녕! 안녕! Thank you!